안녕하십니까. 나으람의원 원장 문창식입니다. 제가 이 시간에는 암하고 유전자하고 관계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. 우리가 암은 우리 몸 안에 발생한 혹이잖아요. 근데 이 혹이 제멋대로 크는 걸로 생각을 하거든요. 근데 실제 우리 암에 있는 혹은 제멋대로 크는 게 전혀 없습니다. 모두 아주 정교한 정보에 의해서 발생을 하거든요. 그래서 암은 우리가 유전자에 대해서 잘 알아야 된다는 겁니다. 그래서 이 점에 대해서 몇 가지 설명을 좀 드리자면은, 우선 우리가 암은 돌연변이, 유전자의 돌연변이에 의해서 발생을 한다. 이거는 대부분 다 알고 있는 사실이고요. 또 여기에 기반을 해서 지금까지 현대의학적인 치료가 진행이 되어 왔던 겁니다. 돌연변이가 되기 때문에 이거는 돌이킬 수 없다. 그러니까 무조건 드러내야 된다. 그래서 어때요? 수술해죠. 항암하고 방사선을 합니다. 무조건 어때요? 없애는 방향으로 가는 겁니다. 그런데 요즘에 이 유전자에 대해서 많은 치료에 대한 거라든지 이런 부분이 많이 바뀌었어요. 지금까지는 돌연변이라고 생각했는데 실제 돌연변이에 의해 온 경우가 그렇게 많지 않더라는 거예요. 5 내지 한 10% 정도밖에 되지 않더라는 거죠. 나머지는 돌연변이가 아니고 이 활동하는 유전자의 스위치만 바뀌는 오작동에 의해서 되더라는 거죠. 그러면 이 오작동된 스위치는 다시 돌이킬 수가 있다는 거예요. 그래서 이게 바로 이제 우리가 말하는 후성 유전학적인 치료, 이 부분을 말하는데, 앞으로 우리가 유전자에 대해서 좀 더 잘 알아야 되는 이유가 바로 돌연변이는 우리가 손댈 게 없어요. 하지만 후성 유전학적인 부분이 관여를 많이 하니까 이 부분을 가지고 유전자를 항상 돌이켜서 우리가 치료에 접목을 할 수 있다는 게 중요한 의미가 되겠습니다. 그 다음에 또 유전자와 관계에서 한번 살펴보자면은 이 세포의 암세포의 분화 정도라든지 아니면 또 각각의 정도에 따라서 이 활동하는 유전자가 달라요. 이 부분이 상당히 중요합니다. 우리가 보통 암을 처음 발견하면 우리가 전이 되지 않는 상태에서 원발암을 발견하잖아요. 근데 이 원발암이 진행을 해가지고 재발을 하거나 전이가 됐어요. 그러면 원발암 때 활동했던 유전자하고 재발하거나 전이 됐을 때 활동하는 유전자가 다르다는 겁니다. 원발암 때 활동하는 유전자보다는 재발 전이암이 훨씬 더 독한 이 유전자가 활동을 하게 돼요. 그래서 여기서 중요한 부분은 어때요? 빨리 발견한 게 중요하겠죠. 재발 전이가 되는 단계까지 가면 아주 독한 유전자들이 활동한다. 우리가 보통 이런 경우에 암 줄기세포가 활동을 한다 이런 말을 하거든요. 그래서 줄기세포 암이라는 용어를 쓰기도 합니다. 그 다음에 성장 속도가 빠른 암들이 있고 또 성장 속도가 늦은 암들이 있어요. 이런 암들을 살펴보면은 유전자를 들여다보면은 그런 빨리 성장하게끔 하는 유전자가 활동을 해요. 이런 유전자를 우리가 유전자 분석을 하다 보면 캐치를 할 수가 있어요. 그러면 좀 더 이런 정보를 얻게 되면 어때요? 좀 더 치료에 적극적이고 빨리 치료할 수 있는 그런 정보를 얻을 수가 있는 거고요. 또 우리가 장기에 따라서도 유전자가 달라요. 우리 폐암에 활동하는 유전자, 유방암에 활동하는 유전자, 위암에 활동하는 유전자가 다르고 또 악성도도 다르죠. 또 같은 폐암이라 하더라도 또 사람마다 유전자가 다릅니다. 그러면 이런 유전자를 정확하게 캐치를 한다면 치료 방법이 달라질 수 있다는 겁니다. 근데 우리가 현대의학적으로는 일단은 무조건 수술, 항암, 방사선만 하잖아요. 근데 앞으로 치료는 이렇게 맞춤형으로 가야 된다는 뜻도 됩니다. 같은 암끼리도 치료가 달라진다는 거죠. 그래서 유전자를 알아야 됩니다. 그 다음에 우리가 육종이라는 진단명을 들어본 적이 있을 거고 또 육종을 앓고 있는 분들도 있을 겁니다. 보통 암이라는 것은 상피세포에서 발생을 하는 것을 암이라 하고, 그 다음에 우리가 근육이나 관절 이런 데서 발생하는 것을 육종이라는 용어로 쓰거든요. 근데 이 암하고 육종에서 발생하는 유전자가 달라요. 암은 처음에 원발암일 때는 순한 유전자가 뜨고 재발 전이로 가면서부터 악성인 유전자가 활동을 하는데, 육종은 처음부터 대부분 다 줄기세포 유전자들이 많이 떠요. 그래서 처음부터 독한 유전자가 활동을 하는 거죠. 그래서 이런 부분도 우리가 확인을 하면 얼마만큼 독한 유전자가 뜨는가, 이런 부분을 본다면 치료가 달라질 수가 있고요. 또 우리가 조기 발견이 암이 중요하다는 이야기를 많이 들었을 거예요. 정말 중요해요. 그거는 왜냐하면요, 기수별로 우리가 0기, 1기, 2기, 3기, 4기 이렇게 기수별로 볼 때도 그때그때 활동하는 유전자들이 달라진다는 거죠. 갈수록 기수가 높아질수록 독한 유전자들이 활동을 한다는 겁니다. 그래서 유전자가 이미 발생해버리면 유전자가 큰 관련이 없는 거 아니냐, 이미 와버렸기 때문에 그게 아니고 이 유전자를 가지고 우리가 암이 어떻게 진행을 할 건가 예측을 할 수도 있고, 또 내 암이 어느 정도 악성을 가지고 있는지 이런 부분도 파악을 할 수가 있고요. 그 다음에 가장 중요한 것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유전자를 검사를 하게 되면 우리가 치료를 할 수 있는 여러 가지 방법들을 찾을 수 있다는 겁니다. 그래서 요즘에는 우리가 환자들한테 유전자 검사를 많이 권합니다. 지금까지 보통 우리가 대학에서 해주는 유전자는 PCR이라는 검사를 통해서 하고 있어요. 그런데 요즘에는 좀 더 유전자 검사 기법이 발달을 해서 NGS라는 이런 검사를 할 수가 있어요. 우리가 보통 암 하나가 발생하는데 이 유전자 변이가 20개 이상이라고 합니다. 근데 우리가 PCR로 했을 경우에는 몇 가지 보지를 못해요. 근데 NGS를 하게 되면 전체를 다 볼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치료까지도 이런 유전자를 통해서 접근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모든 환자들은 저는 이런 유전자 검사를 필히 하시는 것을 권하고, 이게 정말 여러분의 치료에 도움이 되리라고 생각을 합니다.